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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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the city sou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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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the rhythm roll.
방구방구 방방구. 여기는 상봉동 코스트코 앞입니다. 코스트코 앞. 오늘은 어제 거를 만회를 해야 돼서 열심히 타야겠습니다. <laughs> 어, 일단 동네 출발. 강남을 가도 힘든 거, 동네 출발도 힘든 거, 똑같이 힘든 거, 이왕이면 동네 출발로 하자 해서 일단 동네로 나왔고요. 나와서 이제 첫 콜을 잡았습니다. 아, 여기 망우역 옆에서 중화동 가는 거 삥 하나 잡았어요. 괜찮아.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 이런 거 막 타주면서 콜바를 좀 사부작 사부작 올리다가 큰 거 한 방을 팍! 좋구만. <laughs> 일단 요거 삥 하나 가볼게요. 아이폰이 아닌 갤럭시로 일단 갤럭시로 옮겼습니다. 이 유아이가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훨씬 빨라요. 특히 울트라 이십, 이 울트라 이십 요 핸드폰이 제가 이전에 이십일 울트라를 썼었는데 걔보다도 동작이 훨씬 빠릅니다. 부드럽고. 그래서 오늘 하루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가봅니다. 중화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중화동에 도착했습니다. 어, 간만에 임내비를 좀 만났네요. 중화동 요 앞에가 이제 먹자인데, 여기, 여기, 여기 손칼국수 있죠. 여기 만나분식. 요 손칼국수 집이 맛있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사 먹는 게 오징어덮밥, 김밥, 손칼국수, 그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먹는데, 손칼국수가 그 손칼국수를 해서 요리를 해주시는 할머님이 계시는데 그 할머님이 안 계시면 손칼국수를 안 팔더라고요. 예전엔 그랬어요. 지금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엔 그랬습니다. 그리고 손칼국수 안에 황태가 들어가 있어요. 황태해장국처럼 국물이 정말 맛있습니다. 저기서 혹시나 어, 저기가 자리가 좁아갖고 금방 자리가 차요. 김밥이나 손칼국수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중화동 장미시장 바로 앞입니다. 장미시장. 일단 여기 장미시장을 중심으로 좌우가 먹자가 쫙 돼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먹거리고, 지금 위치가 중화역과 먹골역 딱 중간이거든요. 중간. 여기 원래는 여기 배밭갈비 여기서도 콜 좀 나오고 했었는데 요즘은 안 나오네요. 그리고 저쪽 주차장이 원래 여기 경찰서 있던 자리예요. 중랑경찰서 있던 자리에 주차장으로 만들어 갖고 그 주차장에서도 콜이 떴었는데 지금은 그 콜도 안 뜹니다. 주차장을 폐쇄해 버렸거든. <laughs> 일단은 여기서 이제 머물고 있으면서 양쪽에서 콜 뜨는 거를 한번 보고요. 이동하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동네에서 계속 일을 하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좋은 콜 한번 잡아볼게요. 와따, 중랑구 실망인데? <laughs> 나가는 게 안 뜨네. 끝내는 삥 하나 잡았습니다. 삥. 여기서 <laughs> 핸들포유로 잡았어요. 핸들포유로. 중화동 가는 거, 면목동에서 중화동 가는 거. 다시 삥 하나. 아, 여기서 면목동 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자전거 타고. 요거 후딱 타고 가보겠습니다. 삥 하나 탈게요. 면목동에서 중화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쪽으로 나갈 수가 없죠.
그런 거 같아요.
이 정도면 되죠?
네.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두 번째 콜 완료. 여기는 중랑역, 중랑역 쪽입니다. 지금 모셔다 드린 고객님은 부동산 고객님이셨어요. <laughs> 저 집을 우리가 넣어준 사람인데 이렇게 만나네? <laughs> 세상 참 좁죠? 어쩐지 주소지를 딱 보니까 낯설지 않은 주소지였어. 왜냐면 그 건물은 우리 쪽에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저희만 넣어줄 수 있는 어, 손님이었거든요. 어쩐지 주소가 낯설지 않더라. <laughs> 누가 대신 대리를 불러준가 봐요. 직접 부른 건 아니시라고 하는데, 어쨌든 핸들포유 콜로 이만 원, 이만 포예요. 이만 포짜리 하나 면목동에서 중화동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중화, <laughs> 중화동을 다시 왔어. <laughs> 어떻게 여기서 콜을 또 다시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겠군.
아, 오늘 생각보다 많이 안 뜨네. 이렇게 안 잡더라도 멀리에서 이렇게 중랑구 내에서 이렇게 여러 군데 뜨거든요. 오늘 색깔도 안 변하는 거 보니까 중랑구는 아닌가 봐. 동네 출 오늘 잘 될까 싶었는데 동네 출도 이제는 힘드네. 강남을 갔어야 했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강남 가서 또 콜 고르다가 이래 죽고 저래 죽는 것보다 아싸리 그냥 도-, 여기 동네에서 <laughs> 뭐라도 주면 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안 나갔는데 살짝 후회가 되고, 지금 시간 이제 아홉 시, 아홉 시가 이제 조금 넘었으니까 지금부터는 집중을 딱 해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놈의 중랑구는 찍어 타지 않으면 콜을 못 하는구만. <laughs> 요번에는 휘경동에서 떴어요. 휘경동. 여기가 중랑역 인근이라 휘경동은 금방 가거든요. 다리만 건너면 바로 휘경동이라 자전거 타고 출발지까지 한 팔 분? 팔 분 정도 나오네요. <laughs> 저는 여기서, 아, 휘경동에서 갈매동으로 갑니다. 갈매동. 갈매동 가는 프리미엄 콜 하나 찍어 잡았고요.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매동으로 가자!
아들 좀 동생도 좀 챙겨.
안녕하세요. 갈매요. 예.
왜? 진영 어디 있다 왔어요?
찍어주신 데는 약간 더 위쪽이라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 왔어요.
어우, 추웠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때 엉따를 해놨어요. 추워. 그래가지고 헤매셨구나. 방송하세요? 우리 회사의 이사님, 부장님 이렇게 모시고.
저, 저도 어떻게 한 자리
네? 없어요. 지금 내 자리도 위험해요. 예. 방송 나오나요?
찍어드릴까요?
아니?
<laughs> 갈매동 도착. 여기는 모두 아울렛, 아, 모다 아울렛 바로 뒤에. 아이고, 중랑구에서 힘들다고 갈매를 넘어왔으니 갈매에서도 개고생 좀 하겠구만. <laughs> 근데 여기 갈매도 여기 은근히 그런 유흥 쪽 그게 몇 군데 있어서 진짜 뭐 아주 자주는 아니어도 뜨문뜨문 나가는 거 큰 거 뜨거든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다. 안 온 지 꽤 돼갖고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뜨긴 떠요. 아예 안 뜨진 않거든요. 근데 언제 뜨지? 여기 봐, 여기 룸 가요장, 비타민 막 이렇게 뭔가가 있거든. 근데 지금 시간은 한참 술 먹을 시간이라, 아이고 뭐야,
우리 집에 짐을.
푸단이 끝났네? 술 먹을 시간이라 바로 뜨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랑 뭐 모든 프로그램을 전부 갤럭시, 갤럭시 폰으로 하고 있어갖고 콜 보는 건 쉽진 않네. <laughs> 일단 여기 그냥 돌아다니면서 콜을 기대하고, 아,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기 어디선가 뜰 겁니다. 여기 엠씨티 아니면 여기 어디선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콜을 위해서 대기 들어갑니다. 대기. 와, 갈매동에서 이런 콜이 뜨다니. <laughs> 핸들포유 콜이 떴습니다. <laughs> 다산동 가는 거. 아이고야, 씨. <laughs> 뭔 일이야? 가겠습니다. 다산동으로 이만 이천사백 포 갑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어, 사이드 브레이크 좀 밟아주세요.
어,
브레이크. 네, 오른쪽으로.
넓습니까?
아, 예, 예, 넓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다산 도착. 다산. 아하, 뭐야, 이만 이천 원은 뭐야. <laughs> 리센츠 이만 이천 원은 아니지. 이만 이천 포도 아니고 원은 아니지. 제휴콜 너네 자꾸 그렇게 할 거야? 여기 일단 다산콜을 잡고 넘어왔잖아요. 갈매 도착하자마자 오 분도 안 돼서 잡았다고 아싸 thank you 하고 잡았는데 대기를 이십오 분 해버렸어요. 대, <laughs> 대기를 이십오 분 했는데 핸들포유 콜은 원래 대기비가 자동 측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 이 핸들포유 중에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핸들포유 자체적인 콜이 있고 연합콜이 있어요. 연합콜을 잡은, 잡는 바람에 연합콜 대기비가 없는지는 몰랐거든요. 처음 알았어요, 오늘. 연합콜은 대기비가 없습니다. 와, 날로 이십오 분 그냥 날라 먹고, 운행 시간은 여기 다산, 갈매에서 다산까지 오는데 팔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구리 아이씨 타고 바로 이렇게 넘어오면 되기 때문에 금방 왔지만 대기한 시간이 너무 길다. 아, 시간 아까워. 팁도 안 주는데 대기비도 못 받았습니다. <laughs> 이게 막 핸들콜 오더상 막 달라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어쩔 수 없다. 그냥 운행을 삼십 분 했다고 치자 하고 넘어 그냥 마음으로 그냥 넘겼습니다. <laughs> 여기는 다산 뭐야 도곡리 뭐 이런 이런 콜이나 뜨고 말이야. 여기는 다산 플로, 플로, 플로리움, 플로리움이라고 해야 되나? 도농역 뒤쪽이에요. 도농역 뒤쪽 플로리움. 여기 먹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 시간 되면 거의 뭐 끝물이죠. 없어요. 초저녁에도 잘 안 나오는데 옛날에는 잘 나왔는데 어느 순간부터 초저녁도 콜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간에는 아마 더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는 뜨겠지. 지금처럼 이런 덕소 말고, 덕소 만 육천 원 이런 거 말고 <laughs> 뭔가 하나 뜨긴 뜨겠지. 기다려보자. 기사님들 몇 분 계시던데 여기 계신 분들보다 빠르게 나가야 되는데. 가보자 가봐. 벌써 열한 시다. 시간은 너무 빨리 가. 가자 가자 미사로. 여기는 구리역입니다. 구리역. 거기 다산에서 버스를 타고 구리역으로 넘어왔어요. 일단 돌다리에서 콜대기 하고 있는데 콜이 하남 가는 게 하나 떴네요. 하남 망월동. 그거를 타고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점수가 있으니 간다. <laughs> 돈을 못 벌었으니 간다. 일단 고객님 만나러 농수산물 시장 그쪽으로 가볼게요. 자전거 어디 갔냐? 방금 여기 있었는데 합니다. 자전거, 자전거 있었는데. 자전거 타고 이동해 볼게요. 가자. 하남 망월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조심히 하세요. 망월동 도착. 여기 망월동은 미사역 쪽이 아니라 에스케이, 아, 에스케이브이원 쪽도 아니네. 그냥 미사 이동 행정복지센터? 그쪽이라고 해야겠네. 여기도, 여기도 먹거리촌이지만 전부가 문 닫아서 새카만 어두운 동네가 돼버렸어. 어둠의 자식들. 그렇다면 미사역 쪽으로 가야 되는데 콜이 있었나 볼까? 있었네. 빨간불이 켜진 거 보니까 하나든 두 개든 콜은 있었네.
여기서 이제 슬슬 집으로 가야겠다. 열두 시가 넘어버렸어. 오늘 매출은 별로지만 나돌아다닌다고 될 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빠른 복귀가 답인 것 같아. 겨우겨우 힘들게 쥐어 짜내려고 했다가 끝내는 이 시간에 하남까지 와버렸어. 저 앞에 또 인형 가게가 내 눈을 또 쳐다보게 만드는구나. 저럴 시간이 없다. 빠릇빠릇 빠릇하게 움직여서 복귀콜, 마지막 복귀콜이라도 타든 아니면 다른 콜 타든 타야 돼. 미사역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이쪽은 뭐 없다, 없어. 새카맣다. 가보자. 미사역으로. 오, 오, 방금 요 암흑 속에서, 암흑 속에서 금을 하나 캤어. 이야, <laughs> 내가 방금 착지했던 그 착지 바로 옆에서 콜이 떠버렸습니다. 이 금딱지가 제휴콜이라 점수는 없지만 어쨌든 내가 여기 어디야? 내가 방금 여기 망월초등학교 여기 왔거든요. 근데 그 근처에서 콜이 떴어. 바로 옆이야. 이야, <laughs> 이 암흑 속에 숨은 진주 하나 잘 캤습니다. 여기서 상계동으로 가요. 상계동. 이 어두운 데서도 콜은 나오는구나. <laughs> 가보겠습니다. 상계동으로. 노원구 상계동 도착. 여기는 중계에서 약간 상계, 아, 노원역 쪽, 노원역 쪽이 좀 가깝습니다. 요쪽 아파트 건너편이 어, 빵구? 아, 빙구문구? <laughs> 방구문구가 아니라, 오, 그래서 노원역 쪽으로 일단 가고 있긴 한데, 방금 내리신 고객님이 주류회사 영업하시는 분인데 요거를, 요거를 주셨습니다. 한 오십 개 준 것 같아요. <laughs> 가방에 꽉 찼어. 가방과 주머니에 꽉 찼어. 우리 동아제약 제품 모닝케어랍니다. 간 솔루션 스틱. 대리할 때 차에 딱 타면 고객님들 하나씩 드려야겠습니다. 요걸로 약간의 그 팁이 좀 나오지 않을까? <laughs> 근데 예전에 요런 거 좀 드린 적 있었는데, 대리 막 초창기 때는 서비스 드린다고 요런 제품 막 드리고 그랬었는데, 그때 뭐 한, 한 삼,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팁이 나오긴 했어. 백 퍼센트 확률은 아니고 오십 퍼센트도 안 넘었었어. 겨우겨우 주시는 분들 한 분씩 계셨어. <laughs> 아무튼 이제 여기서는 노원 쪽으로 가다가 복귀콜이 없으면 엠버스, 엠버스 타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은 한 시 이십칠 분이에요. 한 시 이십칠 분이니까 복귀콜이 없으면 퇴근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요 폰 하나로 모든 프로그램을 이렇게 다 보고 있으니까 좀 헷갈리긴 하다. 근데 확실히 느꼈어. 아이폰보다, 내 아이폰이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이렇게 유아이 움직임이 겁나 빠르다는 거. 이렇게 막 화면 전환하는 게 속도가 엄청 빨라요. 아까 다른 갤럭시 다른 거 쓰는 동생하고도 테스트 해봤는데 울트라 이십 이후 버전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거든요. 울트라 이십은 버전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딱 요 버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얘로 당분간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저쪽에 경찰차가 삐까번쩍 하고 있는 게 음주단속 하나? 여기에도 경찰차 한 대 대기하고 있고, 도망가는 차는 꼼짝없이 잡히게끔 딱 길을 막고 있구만. 요 아파트를 뚫고 노원 먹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이 오이. <laughs> 엠버스 타려는 순간 콜이 하나 떴습니다. 상계동에서 여기 먹자 안에서 구의동 가는 거, 구의동 가는 게 하나 떴어요. Thank you. 이거 보이나? <laughs> 인형 하나 뽑았어. <laughs> 오늘은 큰 거를 못 뽑고 가방이 없어서 큰 거를 안 뽑고 조그만 거 한번 도전했더니 바로 대보네. <laughs> 좋아 좋아. 여기 다 인형 천국이야. 다 인형 인형 인형. 유혹에 넘어갈까봐 요 하나만 뽑고 빨리 퇴각. 일단 가보겠습니다. 구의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일어나세요. 빨리. 예? 일어나세요.
네.
벨트 빨리 들어가요. <laughs> 이거 주무시면 내가 집에 못 가니까 빨리 일어나세요. 문 옆에 조심히 오세요. 으아차. 여기 맞죠? 사장님. 예, 들어가세요. 구의동 도착. 여기는 저 앞에가 바로 구의 먹자입니다. 먹자. 여기서 이제 건대까지 가야 돼요. 여기서 머물 필요는 없고 건대까지 가서 건대에서 육십이 번 타고 엠버스를 타고 복귀해야겠습니다. 집에 가는 거 뜨면 thank you! 완전 thank you very much인데 과연 뜰지 모르겠네. 글렀어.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육 분이야. 글렀어. 집에 가는 건 글렀어. 버스가 언제 오나 보고 버스 타이밍에 맞춰서 빠르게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되면 자전거를 바로 올라타야겠습니다. 어딨냐? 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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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대. 육십이 번을 타야 돼. 아, 칠 분? 칠 분이면 충분히 가잖아. 자전거 타고. 칠 분 뒤에 오니까 자전거 빨리 찾아야겠다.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좀 늦게 들어왔네요. 지금 시간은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세 시 반. 와, 진짜 이 뭐지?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찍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시내, 시내 발이로는 정말 많이 타지 않으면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지방을 한 번씩 껴줘야 지방 갔다 오면은 그나마 좀 돈이 되죠. 살아온다는 가정하에 가서 죽으면 뭐 의미 없지만 이제 슬슬 지방 한번 갈 때가 됐어요. 이 타이밍상 지방 한번 뜰 때가 됐는데 과연 언제일지. 그저 아니지, 어저께 춘천 갔을 때, 어제 춘천 갔을 때 목포 하나 떴었어요. 목포 이백삼십 케이 하나, 이백사십 케이 하나, 두 콜짜리였는데 원래 해남 씨씨였는데 거기 씨씨까지 사람들이 콜을 안 잡으니까 목포 터미널로 목적지를 바꾸면서 금액이 계속 올라갔어요. 원래는 이십만 원에 처음에 올라왔던 게 이십만, 아, 이십삼만 원, 그리고 이십사만 원 그렇게 하나씩 빠졌습니다. 오늘은 요 미니미 이렇게 열쇠고리 달린 미니미 키티 하나 뽑았고요. 요걸로 위안을 삼아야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번 주 계획은 뭐 벌써 말해봐야 의미 없겠지만 내일은 아직 미정, 목요일은 낮콜 타러 골프장 가고요. 오후에는 바로 춘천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금토, 금토도 아마 골프장으로 춘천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깊은 생각을 벌써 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에서 이 낮콜 아니지, 오후 저녁 콜 가지고는 힘든 것 같아요. 자, 이제 콜빨이 떨어져서 오늘도 강남을 안 나갔는데, 강남은 당분간은 콜을 잡고 이동하는 거 아닌 이상은 일부러 들어가는 거는 패스하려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 어떻게 해서든 십오만 원 포 이상 찍자 하고 꾸역꾸역 맞췄는데 겨우겨우 맞췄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까지 콜 타면서 십오만 포 찍기가 힘들었나 싶을 정도로 콜이 없네요. 없어. 일찍 끊기고 없어. 일찍 초저녁에 아싸리 멀리 가서 그렇게 움직이는 게 돈이 되는 거지, 저녁에 나와서 저녁 대리로만큼만 일을 해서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 평균일 겁니다. 보통 평균 사람들의 콜 상태가 지금 요 정도. 아마 그렇게 열심히 잘 타던 사람들도 뜬금포로 멀리 가는 거 하나 주지 않는 한 그냥 시내발이로는 힘든 거 다 똑같은 상황일 겁니다. 그래도 화이팅 해보자고요. 십일월 달 잘 버티고 십이월 연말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십일월 달 이제 시작이니까 아직은 기회는 있습니다. 십일월 중순 정도부터 살짝 풀리지 않을까. 십이월 연말, 연말 회식을 십일월 달부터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작년보단 나은 연말이 되길 바라면서 십일월 달 잘 버텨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꼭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